구름 랠리. 킬러 해적선에서 출발하는군. 음, 음악 좋고. 템을 챙기고 가겠습니다, 이건. 어. 사실 이 초반 라운드에서 동전 모아가는 게 좀 좋은 것 같아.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후반 가면 갈수록 동전의 중요도가 커지기 때문에. 따따따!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어우, 다행이고. 뭐냐 이 낙탄. 뭐야, 뭐 맞은겨? 일 등이 뒤로 던졌나? 껍데기를? 이런. <laughs> 뭔가를 맞았음. 다음이 마리오 서킷이죠? 아, 마리오 브라더스 서킷. 어, 어디서 질러 가야 되나? 여기 질러 갈 데 많거든요? 헉, 킬러다? 그러면은 미리 질러 가는 게 낫겠는데? 아니다, 아니다. 여기, 여기서 한 템포 쉬고 저기 가자. 오, 좋다. 나쁘진 않네요. 아, 좋아, 좋아, 좋아.
뭐지? 왜 일 등 됐지? 그리고 나오는 버섯 하나. 기가 막힌데요? 어, 똥차, 똥차, 똥차다. 똥 뿌리고 간다. <laughs> 아, 제 움직임 봐라. 극혐이야. 어, 어, 씨, 군바한테 부딪힐 뻔. 그리고 저는 이제 버섯이 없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파란 등껍질 오면 망하거든요, 이제. 이건 템을 굴려야 돼. 경적을 뽑길 바래야 됩니다, 이거는. 순위 양보하기에도 지금 이 등이 너무 뒤에 있어가지고 위험하죠? 이 등이랑 좀 붙어있으면 모르겠는데. 흠. 동전 열심히 먹으면서 미니맵 잘 봐. 어차피 지금 번개가 방금 쳤기 때문에 여기서 애들이 이제 템을 다 먹을 거란 말이에요. 제발 저기서 파란 등껍질이 누군가에게 안 뽑혔으면 좋겠는데. 동전은 다 먹었고. 아, 오케이, 좋아요. 이러면은 어느 정도 이득이죠? 파랑 등껍질을 맞는 대신에 아예 코스 밖으로 나가가지고 견인당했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조금 더 이득이야. 이 삼껍질은 뭐냐? 이 다리 구간이 좀 변수거든요. 이 다리 구간이 이제 격차가 좀 벌어지면은 절대 메꿀 수가 없는 구간이라 가지고. 아씨, 니가 먹어라. 아. 여기 트럭 나올 텐데? 아, 탔네, 탔네. 잠깐만, 저거 길 비켜드려야겠는데? 누가 타고 나 일로 올 것 같은데 뭔가? 뒤에 오거든요, 트럭? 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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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못 올 듯? 어, 멀어, 멀어.
수월하게 준결승까지 왔습니다. 오 라운드. 오, 뭐야. 뭐야, 이 팀은 뭐야? 사, 사, 사 등 아니야? 삼 등이었나? 삼 등이었는데 버섯 네 개 준다고? 이거 이러면은 쇼 한번 질러 갈 수 있거든요? 이거 하나 남겨 다 써야 돼, 이거. 방금 쇼컷 좀 이상하게 해가지고요. 약간 속도가 저하가 됐어. 오케이, 잘, 잘 오셨네. 잘 오셨다. 아, 아쉽다. 아, 이거 잘했으면은 블루 쉘 피하면서 저기 저 돌도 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어. 이거 블루 쉘 한번 피했다고 버섯 써버리는 게 안 좋은 선택일 수 있어. 근데 번개가 쳐줬고? 아, 여기 동전 이십 개야. 굳이 동전길 따라 안 가도 돼. <laughs> 세상에. 자, 물음표 블록 신전으로 가는 마지막 길목입니다. 격차는 꽤 있어 보이고요. 저에겐 경적이 있습니다. 들어갑니다. 대망의 결승. 경적은 어쩔 수 없이 썼고요, 지금. 안 써도 됐었나? 아, 글쎄요. 아, 안전빵으로 가죠. 설마 블루 쉘 나오겠어, 이게? 아, 이거 로젤리나 무거워서 이거 될라나 모르겠다. 그냥 갈까, 일반 길로? 아, 해봐, 한번. 언제 해보겠어? 동전이 이십 개라서 안 될 수가 없지. 크, 됐어. 자, 이거는 우승입니다. 우승이에요. 야, 아, 운이 너무 좋았어. 아니, 아이템이 어떻게 거기서 삼 등이었는데 어떻게 버섯을 네 개 주냐? <laughs> 거의 뭐 이건 닌텐도가 떠 매겨준 수준이죠? 어. 좋았습니다. 어, 좋았어요. 크, 금메달. 금메달이에요. 예. 금메달.